놀란입니다. 충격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토트넘이 첼시에게도 지면서 결국에는 이 대 영으로 패배하는 상황인데, 첼시의 홈경기에서 일어난 이번 경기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해외 해설진들과 해외 팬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첼시의 홈경기에서 토트넘이 이긴 적이 단 한 번 있죠. 이천십팔 년, 심지어 포체티노가 이제 토트넘을 지휘하고 있을 그때인데, 여하튼 토트넘이 첼시의 홈구장에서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이번에도 동일했습니다. 이십오 분 이 프리킥 장면에서 결국에는 첫 번째 골이 터지게 되었는데, 자, 이 장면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일단은 이제 진로방해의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냐, 혹은 이제, 이제 옵사이드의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냐 등등 여러 가지를 좀 살펴보는데 일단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찰로바의 슈팅이 결국에는 골로 인정이 되면서 이 첼시가 첫 골을 기록하게 되는 장면인데, 이 토트넘이 세트피스에 대한 문제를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겠죠. 이 토트넘이 이십오 분 만에 내준 이 골도 이제 세트피스 골이고, 그리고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지휘를 하고 이제 화를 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까지 또 흥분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 싶을 정도였는데, 여하튼 토트넘이 더 이상 뭐 나아지지가 않았습니다. 특히 선수들 개개인의 어떤 기량이 너무 떨어져 보이는 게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였죠. 게다가 이제 후반전 칠십일 분 상황에서 이 콜 파머가 찬 이 프리킥, 여기에서도 이제 토트넘이 한 골을 내주게 되는데, 아, 이게 세트피스 상황에서 토트넘이 얼마나 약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일단 콜 파머의 이 슈팅이 다이렉트 슈팅이었는데 골대 맞고 튕겨 나오게 됩니다. 골대를 맞고 튕겨 나오게 된 상황에서 이제 비카리오 키퍼가 그 공을 막기 위해서 이미 한번 뛰어오른 상황이었죠. 다시 말해서 이제 골문이 완전히 비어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공이 이제 니콜라스 잭슨 쪽으로 이제 흐르게 됩니다. 니콜라스 잭슨이 이제 이 상황 가운데 헤딩을 하게 되는데 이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토트넘의 골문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상황이죠. 이 상황을 이제 막아보려고 호이비에르, 손흥민 선수 등이 이제, 어, 막으려고 이렇게 애쓰는 장면인데, 아, 근데 여기에서 사실은 호이비에르 선수가 있는 자리를 잘 보면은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이 공이 막 어마무시하게 빠른 속도로 간 것도 아니고 포물선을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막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손흥민 선수와 그리고 호이비에르의 동선이 좀 꼬여버리면서 이 공을 막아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어, 다른 각도로 봤을 때 더 심하죠. 이제 손흥민 선수가 사실은 어, 이, 이 자리에 없었으면은 호이비에르가 좀 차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여하튼 완전히 좀 동선이 꼬여버렸습니다. 동선이 꼬이고 공은 공대로 못 맞고 하면서 이 대 영으로 상황이 달아나 버리는 네, 이게 지금 칠십 몇 분대에 터진 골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이제 뭐 거의 역전은 어려워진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비비씨에서도 나오죠. 그러니까 비비씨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노팅엄, 셰필드만이 지금 세트피스에서 토트넘보다 더 많은 실점을 했다. 토트넘이 스물두 개의 실점을 한 상황이고 셰필드 스물세 개, 노팅엄 스물여섯 개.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셰필드와 노팅엄은 강등권 팀들입니다. 그러니까 토트넘이 지금 세트피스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지금 뭐 강등권 팀들과 다를 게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어, 결국에는 이제 아킬레스 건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어, 결국에는 풀타임이 지나갔습니다. 토트넘이 여러 번의 공격을 나중에 시도하기는 했지만 결정적인 순간들을 다 날려먹었죠. 뭐 메디슨도 날려먹었고 교체 투입된 힐도 뭐 그냥 날려버리고 아주 정신이 없었습니다. 토트넘이 제대로 된 공격을 뭐 시도를 했는지도 잘 모르겠고 첼시가 아주 편안하게 승점 삼 점을 가져갔다라고 비비씨가 이야기할 정도였는데 첼시가 결국에는 팔 위로 올라서게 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삼 점 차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토트넘 밑에 있는 육 위인데 삼 점 차이인 거 보면은 첼시가 토트넘 따라잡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니 비비씨에서 심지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이제 팬들이죠. 첼시가 이렇게 시즌 끝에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토트넘이 계속 이렇게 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순위 역전도 일어날 수 있겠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 로버트라고 하는 이 팬은 어, Truth of the matter is Son is probably done. 손흥민 선수는 이제 끝났다는 게 진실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상황이 이제 손흥민 선수의 문제라고만 생각하진 않고 예, 토트넘 전체적으로 진짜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 메디슨은 이번 시즌 굉장히 좋은 스타트를 보여줬는데 이 지금은 뭐 자신의 그림자도 못 따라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히샬리송에 대해서 말을 아끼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 토트넘이 지속적으로 너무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팬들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한 시즌 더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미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신의 원칙을 바꾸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는 중위권이나 아니면 하위권으로 떨어졌다가 결국에는 경질당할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어떤 안 좋은 전망을 이야기할 수 있을 만한 증거는 이번 시즌 하반기에 충분히 있기는 합니다만, 아, 그래도 지금 이 전반기에 보여줬던 모습들이 어떤 의미였는가에 대해서 이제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죠. 한 팬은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시작에는 그냥 초심자의 운을 그냥 가졌을 뿐이지, 뭐 토트넘 뭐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믿는 게 맞나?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회의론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이 현지에서도 강해지고 있다라는 점이 보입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여전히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어떤 전술의 완성도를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이번 첼시전 이전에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어쨌건 이런 어떤 과정 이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선수들이 아직 토트넘에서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하려고 하는 이 철학에 대해서 어, 믿느냐, 이게 가장 좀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라고 해서 하는 건지 아니면 진정으로 믿기 때문에 하는 건지 이것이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데, 근데 어 뭐 물론 시즌 초에 어느 정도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몇몇 선수들이 이제 설득을 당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몇몇 선수들은 어 제대로 믿지 않고 있다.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성적이 점점 더 안 좋아지는 상황 가운데 과연 선수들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얼마나 믿어줄 것인가, 이 부분도 이제 하나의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하튼 이번 경기 어 좀 구체적인 통계들을 살펴보면은 첼시가 전반전에 엄청나게 좀 지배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토트넘이 후반전에는 조금 더 지배적인 모습을 보여줬지만 골은 첼시가 두 골을 터뜨리면서 토트넘이 따라가지 못했다. 그리고 후반전에 좋은 기회들을 살리지 못한 게, 그리고 사실은 이제 너무 좋은 어떤 상황들 가운데에서 날려버리는 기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였고, 어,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토트넘이 다시 한번 우위를 기록했습니다. 육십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그리고 전체 슈팅 수 같은 경우에는 토트넘이 열아홉 개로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유효 슈팅 아니면 이제 제대로 된 어떤 정교한 공격을 못하면서 토트넘이 골을 못 넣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평점 살펴보면 손흥민 선수는 팀에서 칠 점 이 점으로 선발 출전한 선수들 중에서 미키 반더벤 다음으로 높은 점수를 받았고, 나머지 선수들이 굉장히 낮은 선수, 어, 점수를 받았습니다. 뭐 클루셉스키도 그랬고 존슨도 그랬고 에메르송 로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고 교체 투입을 다섯 명이나 했지만 큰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진 못했다. 사실 로셀소 정도가 좀 눈에 띄었고 어, 브리안 힐 혹은 이제 제임스 메디슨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안 좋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에도 너무 좋은 기회를 날려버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고, 벤탄쿠르도 손흥민 선수가 준 결정적인 기회가 있는데 날려먹는 모습을 보여줬죠. 물론 이제 중, 중원에서의 어떤 배급 역할 정도는 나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아쉬웠습니다. 아, 손흥민 선수는 이날 경기에 마흔한 번의 터치, 스물아홉 번의 패스, 그중 스물세 번의 패스를 성공했고 그중에 세 번은 키패스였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지속적으로 키패스를 넣어주고 거의 뭐 어시스트를 기록할 수 있는 좋은 패스를 많이 줬는데도 불구하고 아, 다 날려버리는 상황이 굉장히 아쉬웠죠. 드리블 시도는 두 번, 그중에 한 번이 성공했고, 그리고 여덟 번의 땅볼 경합 중에 다섯 번에 성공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 손흥민 선수가 고군분투해도 사실 토트넘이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역시 축구는 팀 스포츠이기 때문이죠. 손흥민 선수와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제 약간 뭐 대립하고 있다. 사실 뭐 세트피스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대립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이 정도 되면은 아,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떠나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분위기는 충분히 이해할 만한 상황이긴 합니다. 이 경기 이후에도 어떤 인터뷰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외신의 반응은 어떤지, 그리고 해외 팬들의 반응은 어떤지들에 대해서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날 경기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롭고 그리고 정확한 외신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